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잔당, 내전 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파면 결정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밤잠을 설쳐가며 평일, 주말 쉬지 않고 이곳 광화문 거리에 나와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이 땅에 진정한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그날까지 모두 함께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힘차게 투쟁가 부르겠습니다.
물러서지 마리 물러설 곳 없으니 쓰러져 제가 내려고 물러서지 않으리.
<coughs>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나의 피 깨끗한 너의 영혼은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네. 헌법재판소는 최고 헌법기관입니다. 법리에 따라서 원칙과 상식에 따라서 판결하면 될 일일 뿐 정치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윤석열 탄핵된 지 얼마나 지났습니까? 아직도 헌재는 윤석열 파면 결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상황입니다. 헌법 수호 정신을 뭉개버리고 한국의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데 헌재가 일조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재판 이 심에 무죄 선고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그래도 살아있다고, 법치주의 그래도 살아있다고 이 판결만 가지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무죄 선고에 환호할 것이 아니라 당장의 불안정한 이 한국의 정국을 수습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백만이 모여서 국회 앞에서 윤석열의 탄핵을 이뤄냈을 때 우리는 그때 내각 불신임을 결정하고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했어야 합니다. 늦었습니다. 그러나 늦은 지금도 기회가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은 혼란한 이 대한민국을 빠르게, 단 하루라도 빠르게 수습하기 위해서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거국 중립 내각을 반드시 구성해야 합니다. 윤석열의 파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번 주까지 고비였습니다. 이번 주가 고비입니다. 그러나 또 이번 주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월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헌법재판관 두 명이 임기가 끝난다는데 아직 한 명은 임명조차 되지 않았는데 되겠습니까?
불안한 국민들의 심리 어떻게 할 겁니까? 떨어진 대한민국의 위상 어떻게 할 것입니까? 정치도 경제도 어느 것 하나 멀쩡하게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라는 것 모두가 전 세계가 똑똑히 생중계로 지켜봤습니다. 내란 수괴가 아니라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온통 내란 수괴라는 증거만 차고 넘칩니다. 파면 시키지 않아야 할 이유는 단 하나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헌재는 빠르게 윤석열을 파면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헌재를 빠르게 윤석열 파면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정치적 책임을 지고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이 막강한 의회 권력을 행사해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실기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단 하루도 이 상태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국무위원들 전원 믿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가 선임한 국무위원들 모두 탄핵해야 합니다. 국무위원 전원 탄핵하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특정 정당이나 정파에 관계없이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하여 혼란한 한국의 정국을 수습하고 우리 민중이 단 하루라도 발 뻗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를 당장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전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무위원 전원을 당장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민주당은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한 명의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헌재가 윤석열의 파면에 늑장을 부릴 이유가 없습니다. 좌고우면하며 눈치를 볼 이유도 없습니다. 여론에 따라 판결이 달라질 것도 없습니다. 헌재는 오직 법리에 따라 헌법을 수호하고 기본권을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로서 그 사명을 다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의 내란 반란, 외환행위 어디에 헌법에 합당한 계엄의 목적과 사유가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윤석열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온 국민이 생중계로 지켜보았습니다. 변론 기일 내내 억지와 궤변으로 국민과 헌법재판소를 농락한 윤석열의 파면은 그 이유가 너무도 명백해 차일피일 미루며 민중의 원성을 살 이유가 없는 사안입니다. 헌재는 오늘 당장 파면 선고일을 공지해야 합니다. 파면 판결이 삼월을 넘어가지 않게 할 마지막 기회의 날입니다. 헌재는 정치질하지 말고 법리에 맞게 파면 결정하고 이 땅의 법치가 살아있고 원칙과 상식이 통한다는 것을 만천하에 보여줄 것을.